친구들 안녕. 오늘은 제가 케이크를 만들 건데요. 짜잔! 케이크 키위, 키위랑 딸기. 이거 빼?
응.
아, 무서워요.
짜잔. 너무 얇게 여기에다가 조금만 짜줘. 떨어지지 말라고. 잘했어. 조금만 시트를 꾹 눌러.
꾹꾹
자, 이제 생크림 뿌려주세요.
발라요?
올리세요. 가위를. 응.
자, 이렇게 해.
그다음에 크림을 됐어. 네.
자, 갑니다. 또 내가 자를래. 자, 이거는 세게 버려.
오, 잘한다.
예. 밑에도 조금 뿌려줘.
잘한다. 데코해. 너무
그냥 고. 아, 네, 내 고양이.
아이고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떡할 거야? 망쳤잖아. 네, 네, 네. 왜?
어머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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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다 붙였어? 시아야, 다 붙였어? 다 옆에 얼른 붙여.
아니.
아니야, 이거 안 돼.
리본 만들어. 어, 어, 어. 이렇게.
응.
요렇게.
오.
요렇게. 깔끔하게.
응.
아니, 아니. 오!
김시원! 네!
안 돼, 안 돼.